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어린이 조선일보 작가 김성태.
기자 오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자, 또다시 돌아온 오늘의 프리뷰. 자, 오늘의 신문은 유월 삼일 목요일 따끈따끈한 신상 신문입니다. 어, 기자님, 요번 신문에 약간 분위기가 살짝 달라졌는데요.
네, 맞습니다. 유월이 호국보훈의 달이죠. 어, 호국보훈의 달이 뭔지 아시나요?
아, 네. 호국보훈의 달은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위하여 힘쓴 사람들의 공훈에 보답함이라는 뜻입니다.
오! 대본 있는 거 아니에요?
걸렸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서, 어, 오는 유월 한 달 동안은 매주 한 편씩 좀 특집 기획 기사를, 기획 기사를 내보내려고 해요. 이번에도 좀 비슷한 느낌의 인터뷰일을 저희 지면에 담았는데요. 어떤 인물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이분은 라미현이라는 사진작가님이신데요. 어, 우리나라를 지키신 그 참전 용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사진을 찍어주시고 무료로 액자까지 넣어서 이렇게 드리는 아주 유명한 사진작가님이시라고 해요.
음, 네.
이 사진작가님에 대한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어, 참전 용사분들의 사진을 찍어주시고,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사진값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으시자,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칠십일 년 전에 사진값을 모두 지불하셨습니다. 라는 멋진 말을 하셨더라고요.
오, 정말 멋있다.
네, 저도 정말 잊고 살았는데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이런 참전 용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정말 이렇게 편하고 평화롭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조금만 더 덧붙이자면은 이 라미현 작가님이 참전용사들의 사진을 찍어준 게 이천십삼 년부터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찍었고 무려 천오백여 명에 달하는 분들의 사진을 이렇게 예쁘게 남겨주셨다라고 합니다.
아,
정말 참 좋은 일을 하고 계시죠?
네. 자, 이면 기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넘어가시죠.
아, 저 이면 기사에서 요 이야기 정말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여기 초록 색깔 이쪽 보이시죠? 네. 자, 미 해병대 육이오 참전 영웅 수류탄 위로 몸 던져 전우 구했다.
와, 이거는 제목만 들어도 감동적인데요.
네, 정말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어, 네네.
어, 지난달 삼십일일 미국 국방부, 국방부에서, 어, 매년 오월 마지막 주 월요일인 Memorial Day를 맞아 어, 한 군인의 사연을 소개, 소개했다고 합니다. 어, Memorial Day란 무엇이냐면, 어, 우리나라의 현충일과 비슷한 날로 전쟁에서 목숨을 희생하신 용사분들을 기리는 날이라고 하네요.
네네. 사연의 주인공은 휘트로이드 모얼랜드라는 분이고요. 얼굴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짜잔.
네.
짜.
이분께서 이제 저 육이오 전쟁 당시에 이렇게 포, 뭐 폭탄을 몸으로 막았다 이런 내용이죠? 수류탄인가요?
네, 날아오는 수류탄을 온몸으로 덮어서 주변에 있는 전우들을 모두 살리고 운명하셨다는 아주 멋지고 가슴 아픈 이야기였습니다.
음, 아이고. 네네. 이런 분들은 저희가 꼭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정말 이런 분들이야말로 영웅이라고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자, 다음 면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네, 다음 면은 저희 목요일자 삼 면에 항상 그 좋은 책들을 소개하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짜잔! 자!
네. 어린이 조선일보 편집실로 매주 정말 좋은 그 신간들이 많이 쏟아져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 기자들이 정말 열심히 읽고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어린이들이 읽으면 좋을 만한 책들을, 좋을 만한 책들을 이렇게 삼 면에 소개를 하고 있고요. 어, 다양한 신간들이 있으니까 이 책만 읽어도 나 좀 독서 좀 한다 이렇게 좀 어깨 들썩일 수 있는 그런, 네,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지면입니다.
음. 이거 정말 책도 안 볼 수가 없겠군요!
안 볼 수가
자, 다음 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네.
어, 이쪽, 이 면은 또 어제와는 다르게 분위기가 사뭇 또 달라졌어요.
네, 맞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앞서 좀 책면에서 다양한 책들을 좀 줄거리를 파악을 했다면은 넘어와서는 독서 엔아이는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책을 읽어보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해볼 수 있는 지면이고요. 어, 호국보훈의 달답게 이번 주 주제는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을 다룬 책 두 권을 읽고 여러분들이 각각 단계에서 좀 여러 가지 활동을 해볼 수 있도록 마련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 밑에 쪽을 보시면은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의 책 일부분이 계속해서 연재되고 있습니다.
음.
어, 나는 책 한 권을 다 읽기에는 너무 지루해요, 또는 너무 힘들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이곳에서 짧게 짧게 가볍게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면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네, 다음 면으로 넘어가.
와, 요번 면에서는 예술과 반려동물에 대해서 나오네요. 자, 우선 먼저 이쪽 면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짠! 네, 라라라 음악 한 스푼이라고 목요일자 육 면에 매주 연재가 되는 건데요. 여러분들 음악 좋아하시죠? 다양한 음악적 지식을 쌓을 수 있도록 마련된 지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현악 사중주가 뭔지 그걸 좀 알려주는 기사가 실렸는데 혹시 현악 사중주가 뭔지 아세요?
음,
어떤 악기 악기로 이루어졌는지.
어, 바이올린 두 대, 두 대랑요.
네. 보지 마시고.
피, 아, 바, 예. 알고 있습니다, 저.
네.
비올라 첼로, 네, 알고 있었어요.
<laughs> 맞습니다. 아, 저도 사실 현악 사중주가 이 기사 읽기 전에 어떤 악기로 이루어졌는지 잘 몰랐거든요.
음.
아, 바이올린 두 대와 비올라 그리고 첼로가 모여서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 한, 뭐, 이게 만들어내는 곡이 바로 현악 사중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읽으시면 여러분 음악적 지식도 많이 쌓을 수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반려견에 대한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네.
개통령이라 불리는 설채한 수의사님께서 반려견들, 반려견들의 행동들이 왜 이러는지 분석하신 걸 직접 이렇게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네.
이 그림은 실제로 설치현 수의사님의 말씀을 토대로 만든 그림이니까 증명이 돼 있는 겁니다.
맞아요. 증명이 된 거고, 예를 들어 우리 집 개가 자꾸만 아무데나 똥을 싼다. 아니면 사람이 온대 막 엄청 쉴 새 없이 짖는다. 이유가 궁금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네.
요거 읽으면은 반려견들의 속마음을 좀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반려견이 안 알려드릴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신문 또는 저희 어린이 조선일보 홈페이지에서 확인 바랍니다.
<laughs>
이거 정말 신문을 안 볼 수가 없겠군요.
안 볼 수가 없겠군요.
자, 다음 면으로 넘어가실까요?
네, 다음은 저희가 소방청과 함께 공동 연재 진행하고 있는 안전은 내 친구라는, 어, 면이고요. 이번에 어떤 기사가 실렸는지 좀 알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승강기를 이용할 때에도 안전수칙을 지켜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오.
저희가 평상시에 자주 이용하는 승강기, 엘리베이터라고 하죠. 그리고 에스컬레이터에서 안전에 대한 지켜야 될 수칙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음.
어, 우리가 맨날 사용하는 건데 익숙하니까 안전한 거는 우리가 신경을 안 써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안전은 얼만큼 시간을 들이든지 돈을 얼마나 투자하든지 전혀 아깝거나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 밑쪽에 보시면은 저희 기사를 토대로 퀴즈를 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퀴즈를 맞히시면 어린이용 마스크 무려
오. 저도 주면 안 되나요?
어린이용입니다.
저도 맞출 수 있는데. 안 돼요?
맞히셔도 됩니다.
네.
많은 응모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거 제가 써봤거든요. 굉장히 짱짱하고 좋더라고요. 코로나에 절대 안 걸릴 수 있는 그런 마스크입니다.
음. 아, 정말 보증이 돼 있군요.
보증이 있습니다. 네.
자, 퀴즈를 맞히시면 이렇게 소정의 상품도 무려 마스크 한 박스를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한 달은 쓰겠네요. 한 박스면?
아, 그렇죠. 데일리로.
오, 좋네요. 네.
자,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자, 여러분, 사람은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오늘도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